오늘은 Tamaki River Bramley Park로 왔습니다. 보통 오늘 저도 뉴질랜드 살면서 여기 처음 와보는데 어, 달리기 <laughs> 안 하면 뭐 여기 올 일이 있겠습니까? 어, 여기가 Tamaki River, 구글에 찾아보니까 타마키라는 의미가 폴리네시아어로 배틀, 뭐 전투 이런 의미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람이 많이 사는 지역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 뉴질랜드 초창기 때 이쪽을 많은 어, 서양인들이 들어와서 전투가 많이 있지 않았을까. 어, 그래서 타마키라고 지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아, 여기 집 멋지죠. 빛이 모든 경관을 자기가 다 가진 Tamaki River 너무 멋집니다. 아, 오늘은 제가 왼쪽 허리가 이쪽이 좀 몸도 안 좋고 종아리도 결리고, 아, 그래서 몸이 좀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일 때가 별로 없었지만은 그래도 <laughs> 이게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어, fun run으로 기록보다는 어, 재밌게 풍경 많이 찍고 아, 그렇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치가 너무 멋져가지고 아, 예쁘게 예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저도 오르막이 없으면 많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뭐 마라톤 코스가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예쁘고 좀 편안하고 편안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에, fun ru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fun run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좀 간지나게 입어줘야 되는데 오늘은 all black으로 한번 쫙 해봤습니다. 어, 신발은 나이키 에어플라이. 어,
Four, three, two, one, go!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atch the hazard on the left, guys. Watch the hazard on the left.
Oh, yeah, I don't know. Last time, it, yeah, it was some, yeah, <laughs> yeah, because I stopped at the balloon thing. All right, yeah, yeah.
오늘은 워밍업 하나 없이 그냥 바로 생짜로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초반에 최대한 워밍업 할 겸 천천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분 페이스로. 아, 네. 몸이 좀 무겁네요. 역시 오클랜드 마라톤 코스는 어, 예쁩니다. 아, 초반에, 어, sorry. 초반에 이게 코스가 굉장히 narrow해서 아, 아, 멋지네. 음. 초반에 이거 벌써 리턴에 오는 코스가 아, 아따, 선두권 주자들은 빠르네. 아, 선두권 주자님 빠릅니다. 역시 저기에서 바람도 돌아오네. 벌써. 음, 멋지다. 오 분 사십 초 페이스입니다. 아, 좀 더 천천히 일 킬로미터 오 분 오십일 초 페이스 좋습니다. 육 분 페이스로 쭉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멋진데 이거 Tamaki River. 어, 음. 또 낚시하러 나가는 사람도 있고, 오늘 같은 날 배 타고 낚시하러 가면 진짜 많이 잡히겠는데요. 아, 여기서는 또 아, 낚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네. 어, 이게 필름을 비디오 레코딩 안 할 수가 없네. 아, 이게 오클랜드에 이런 멋진 하이 Coast 어 road가 또 있네. 아, 야, 어, 미션 베이보다 더 멋진데. 오 분 사십일 초 페이스입니다. 아, 이거 끝까지 이렇게만 쫙 달리면 좋겠는데. 아, 아, 진짜 멋있네. 이거 잘 관리돼 있고. 아, 오 분 삼십칠 초입니다. 좋아. 아, 페이스 이렇게 끝까지 유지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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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네. 오 분 삼십일 초. 이런 경기 연습하는데. 아, 지금 거의 칠 킬로미터 다가가는데, 아, 너무 멋지네. 오늘 fun running 한다고 했는데, 아, 아, fun running이라 해봤자 물 먹는 데서 좀 서서 물 먹고, 아, 조금 호흡 가다듬고 하는 겁니다. 아, 제가 마라톤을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이 달리는 사람들 표정을 보면 일 등은 일 등대로 힘들고 꼴등은 꼴등대로 힘들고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게 자기의 최선의 기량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그래서 마라톤을 보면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다른 구기 종목이나 어떤 그런 남을 눌러야지 이기는데, 물론 이게 마라톤도 포디움에 들어가려고 하면 다른 사람보다 이겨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시상대하고는 거리가 멀으니까 내 자신과의 싸움, 어제보다 좀 발전된 모습, 어제보다 조금 더 빠르게 뛰는 그 모습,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마라톤에 빠져드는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참 인생이 마라톤이라는 게 실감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 맡은 바를 남하고 비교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 이게 모든 사람이 살아야 될 방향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칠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어이, 좀 빨랐네. 아, 오늘 코스가 너무 예술이, 서로 서로 도와가는 삶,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삶. 아, 이분들은 장애인들, 아, 다들 아, 존경스럽습니다. 모두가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남을 정죄할 필요도 없고 정죄할 수도 없고, 아, 자기 삶을 묵묵히 달려나가며 또 서로서로 칭찬해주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한 삶 아니겠습니까? 오 분 십사 초 페이스. 아, 빠르네. 조금 더 천천히 달려야 되겠습니다. 아, 두 시, 한 시간 이 분.
Oh, nice work, nice work. Oh, yeah, William. Oh, nice work, William.
아,
Yep.
아, 선두 잘 달리네. 아! 아이고. Hey. Hello. ten K.
Push all the way dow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아! 어, oh my god. 아, 바닷물에 바로 뛰어들고 싶네. 아. 제 시계로는 한 시간 오십구 분 이십팔 초 나왔습니다. 아, 코스가 그래도 flat 해가지고 몸이 안 좋았는데도 두 시간 이내에 기록이 된 것 같아요. 아, 역시 코스가 <laughs> 그 기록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너무 코스가 멋지고, 아, 제가 뛴 이때까지 뛴 코스 중에 거의 뭐 베스트 파이브에 들어가는 코스 같아요. 아, 꼭 아내랑 아이들이랑 아, 이 조깅을 한번 뛰어보고 싶은 코스인 것 같아요. 너무 코스가 예쁘고, 아, 제가 뉴질랜드 살면서 여긴 처음 와보는데 진짜 이 달리기 아니면 제가 이런 데를 영영 몰랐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너무 혼잡하지 않아서 좋고 너무 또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한 어. 아, 오늘 예쁜 코스 정말 잘 달렸습니다. 아, 너무 멋진데 비디오로 다 담아졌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제 슬슬 날씨가 좋아져 가지고 햇살도 따스하고 어, 마라톤 하기가, 마라톤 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